오늘은 우리 이남선교 헌신 예배이기 때문에 대장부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시리아에 오헬로라고 하는 아주 힘이 센 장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꿈은 세상에서 최고의 강자를 만나서 그의 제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최고 강자를 찾다가 보니까 이 오헬로라고 하는 사람의 눈에 강자가 들어왔어요. 그 강자가 누구였느냐면 왕이었습니다. 왕을 보니까 왕이 말하는 대로, 왕이 뜻한 대로 다 이루어지는 것 같이 보였어요. 그래서 야, 왕이 최고의 강자구나. 그리고 왕을 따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최고의 강자로 알고 있던 왕을 보니까, 왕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왕도 벌벌 떠는 일이 있어요. 아니, 왕도 떠는 일이 있다. 그럼 왕보다 더 강하구나. 그래서 왕이 떠는 것을 찾아보니까 악마였어요. 악마의 소리가, 악마라고 하는 소리만 들으면 왕이 벌벌 떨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헬로라는 사람이 악마를 따르기 시작했어요. 야, 악마가 왕보다 더 강하구나. 그리고 악마를 따르다 보니까 또 악마도 쩔쩔매는 게 있어요. 악마도 꼼짝 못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야, 이제 악마도 꼼짝 못하는 것이 있구나. 악마를 이기는 것이 있구나. 그래서 악마를 버리고 따르게 했는데 그게 누구였느냐? 예수님이었어요. 악마도 꼼짝 못해. 왕이 최고인 줄 알았더니 왕이 꼼짝 못하는 악마, 왕을 꼼짝 못하게 하는 악마가 있고, 악마가 최고의 강자인 줄 알았더니 악마도 꼼짝 못하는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야 되겠다. 근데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왕을 찾을 때는 왕이 보였고, 악마를 따르고 싶은데 악마가 눈에 보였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찾을까? 그래서 이 사람이 고민하다가 예수님, 사람이 많은 곳을 왕래하는 나루터에서 뱃사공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니까 예수님을 알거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거나, 그래서 내가 나루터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나루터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배를 몰아서 사람들을 강 저편으로 태워다 주고 또 반대로 태워오고 하는 일을 하기 했습니다.
이렇게 지나던 어느 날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진 날이에요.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꼼짝, 사람이 다 오고 갈 수가 없고 배도 꼼짝을 못합니다. 사람들이 다 묶여버렸어요. 그런 비가 엄청 쏟아지는 한밤중에 이 오헬로의 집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가보니까 한 소년이 아주 급하게 요청을 합니다. 뭐라고 요청을 하느냐면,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어서 내가 저 강을 건너야 됩니다. 근데 강을 건널 방법이 없습니다. 나로 하여금 강을 건널 수 있게 도와달라는 거예요. 이 오헬로란 사람이 지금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물이 너무 세게 흘러서 아무도 못 건너갑니다. 누구도 못 건너갑니다. 그런데도 이 소년이 너무 간절히 요청하는 거예요. 제 어머니가 죽어갑니다. 제 어머니를 제가 만나야 됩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가야 합니다. 너무 간절하게 이야기하니까 이 오헬로란 사람이 배로는 못 가니까 물길을 잘 알아서 물이 얕은 곳으로, 물살이 좀 덜한 곳으로 찾아서 아이를 메고, 어깨에다가 메고 자기는 물에 빠지고 그 아이를 메고서 강을 건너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갈수록 무거워지는 거예요. 물론 무거워지겠죠. 물을 먹으니까. 근데 이것은 뭐 아이의 무게가 아닌 거예요. 엄청난 무게가 오는 거예요. 도저히 강을 건널 수 없을 만큼 짓누르는 그러한 무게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물었어요. 얘야, 너는 조그만 몸을 가진 소년의 몸인데 어째서 이렇게 네 몸이 무거우냐? 그랬더니 등 뒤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짐을 졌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무겁단다 그러는 거예요. 본인이 맨 사람은 소년이었는데 들려오는 소리는 예수님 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하고서 돌아보는 순간에 아무도 없어요. 자기가 분명히 등에다가 태우고 물속으로 들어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 예수님이구나. 진짜 예수님이구나. 내 등에 타고 있던 분이 예수님이었구나. 나에게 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저 강을 건너야 된다고 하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내가 그렇게 찾던 예수님이었구나. 그래서 이때부터 예수를 믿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너무 잘 믿어서 예수님을 너무 잘 따르고, 그래서 이 사람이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의 이름을 바꿔줬어요. 이 사람의 이름이 뭐였다고요? 오헬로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이름이 뭐로 바뀐 줄 아세요? 크리스토퍼로 바뀌었어요. 크리스토퍼란 이름이 뭐냐? 그리스도를 업은 사람.
이 크리스토퍼예요. 오헬로라고 하는 사람이 크리스토퍼라는 사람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만큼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의 책임, 예수님의 사명, 예수님의 복음을 위한 일에 예수님을 자기 몸에, 자기 어깨에 모신 자처럼 예수님의 일을 했고 예수님을 사랑했고 순종했고 복음을 위해 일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은 오헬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업은 자 크리스토퍼다. 이름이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남선교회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 대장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대장부예요. 이게 대장부예요. 대장부라는 것은 배짱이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대장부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대장부라는 것은 정말, 정말 우리가 예수님에게 대장부다, 믿음의 대장부다 그러면 자기를 헌신하고 희생해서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일을 이루면서 예수님의 영광 받으도록 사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위해 살았던 것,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것, 이건 다 이들 안에 대장부 같은 마음의 자세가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어떤 일이 와도 물러서지 아니하고 어떤 훼방을 받아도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이게 대장부예요. 대장부는 나쁜 일의 대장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폭력을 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즐거움과 기쁨이 되고 행복이 되도록 사는 삶의 큰 힘을 가지고 그 일을 위해서는 어떤 일로도 돌아서지 아니하고 물러서지 아니하고 연약해지지 아니하고 대장부 같은 자세, 줄기차게 나가는 자세, 이것이 대장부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대장부가 우리 이남선 교회이어야 함을 아시죠? 어쩔 수 없어요. 우리 교회 대장부는 이남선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자, 오늘 다윗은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그래요. 왕이 될 사람인데요. 그가 무슨 군대를 가는 사람도 아니고 이제 막 젊어서 무슨 훈련을 받고 연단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 사람이 아니에요. 이미 왕으로 내정된 사람이에요. 다윗은 죽어가면서 유언을 하면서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미 왕이 되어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에게 대장부가 되래요. 이유가 있어요.
왜 대장부가 되라고 하느냐? 왕이 되면은 헤쳐나가야 할 일이 많아요. 왕은 그냥 이름만 가지고 있으면 왕이 되지 못합니다. 신하들에게 업신여김을 받습니다. 다른 주변국들이 업신여깁니다. 이름만 가지고 있는 왕이면. 왕은 왕으로서 왕의 능력을 가지고 왕의 권세를 가지고 왕이 해야 될 모든 일들을 다 잘 이루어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솔로몬에게 너는 대장부가 되라는 이유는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고 해서 다 잘 되고 평탄하고 형통한 것이 아니에요. 젊은 나이에 왕이 되는 솔로몬이 헤쳐나갈 일이 다윗이 볼 때는 너무 많은 거예요. 왜? 신하들은 다 이미 연장자들이에요. 다 경험을 해봤어요. 정치 경험이 있어요. 행정 경험이 있어요. 솔로몬보다 훨씬 더 지혜롭기도 하고 능력 있기도 하고 뛰어나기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왕이 되어서 솔로몬이 나가려면은 솔로몬은 무엇이 필요하냐? 대장부 같은 기계가 필요했다. 대장부 같은 기계가. 할렐루야. 대장부 같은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솔로몬에게 요구하는, 다윗이 요구하는 대장부는 큰 소리치는 대장부가 아니에요. 제압하는 대장부가 아닙니다. 나이 많고 경험 많고 연로한 신하들이 어떤 말을 하거나 정책을 제시하거나 국가를 운영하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할 때 거기에 못지않은 그들이 경험이 많고 그들이 연로하고 그들이 여러 가지 뛰어난 정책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거보다도 더 너는 거기에 끌려가지 말고 네가 거기에 대해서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런 것은 그렇다 하면서 앞서 왕으로서 개척하고 리드해 나가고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기계, 이러한 왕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헤쳐나갈 일이 많아요. 헤쳐나갈 일. 그래요. 우리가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대장부가 되기를 원하시느냐 하면요, 헤쳐나가야 할 일이 우리에겐 많아요. 늘 말씀하죠. 여러분 이름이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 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공중만 있습니다. 공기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나 위에 내 마음, 내 믿음, 하나님과 나의 관계, 이 밖에는 엄청나게 많은 나의 길을 훼방하고 내 믿음을 <clears throat> 연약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세상을 좋아하게 만들고 죄에 빠지게 만들고 하는 악의 세력이 우리 앞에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 저를 믿음의 대장부로 삼아 주시옵소서. 믿음의 대장부로 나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모세가 그렇게 나가고 다윗이 그렇게 나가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나가듯이 하나님 저에게도 그렇게 나갈 수 있도록, 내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에 연약해하고 두려워하고 돌아서고 포기하고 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때에 나로 하여금 이겨나가는 자가 되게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달라고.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대장부가. 아멘. 여러분이 왜 대장부의 삶을 못 삽니까? 나보다 상대를 크게 여기는 거예요. 내 가진 능력보다 밖에 어떤 해야 될 일들을 더 크게 보는 거예요. 그들에 비해서 나를 작다고 여기는 거예요. 나는 무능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나는 가진 것이 없다고 여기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다윗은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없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인간의 힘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수단 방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했던 사람. 죽음 속에서, 위기 속에서, 절망 속에서, 여러 어려운 환난 풍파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겨왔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 왕으로서의 다윗 왕국을 세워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힘, 사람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우리에게 올 때 우리가 대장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대장부. 우리는 대장부가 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오면 골리앗을 이기는 다윗처럼, 사울의 칼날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다윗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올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올 때 우리가 대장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힘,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아서 대장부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동안엔 여러분들이 이기지 못했던 것, 두려워만 했던 것, 그들은 커 보이고 나는 작아 보였던 것, 이런 일들에 대해서 대장부 같은 자세를 가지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크게 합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 오셔야 대장부가 되는 거예요. 골리앗이 대장부입니까? 다윗이 대장부입니까? 사람이 볼 때는 골리앗이 대장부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대장부가 되었어요. 골리앗이 대장부였는데 골리앗이 아니라 다윗이 대장부가 되었어요. 왜요? 하나님의 능력이 다윗에게 오니까 다윗이 대장부가 되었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이 와야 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능력이 와야 우리가 대장부처럼 나가요. 대장부처럼 헤쳐나가요. 대장부처럼 이겨나가요. 대장부처럼 세워나가요. 자, 그러면 대장부는 어떻게 되느냐는 거예요. 대장부는, 자, 우리가 본문 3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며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의 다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로 하여금 강한 자, 형통한 자, 모든 일을 이루는 자로 내가 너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시겠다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대장부 같은 삶을 살고 대장부의 자세를 가지고 나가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와야 하는데 그 능력이 어떤 사람에게 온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온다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대장부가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 대장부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대장부가 되어서 나가도록, 대장부가 갖는 마음의 자세를 갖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장부를 꿈꾸신다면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말씀 따라가겠습니다. 말씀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대장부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대장부가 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대장부로 만들어주시면, 골리앗을 이기게 하는 다윗을 하나님이 만드시듯, 대적을 이기면서 모든 환난 풍파를 이기면서 나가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이 삶을 우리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지켜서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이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지막으로 다윗이 솔로몬에게 너는 대장부가 되어라, 대장부 같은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나가라고 하는 마지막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윗 왕가가 계속되어지는, 다윗의 후예들에게서 계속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는 다윗 왕가가 끊어지거나 몰락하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거든요. 이것이 너희가 내 말을 지켜 행하기만 하면 내가 너에게서 네 후대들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4절이죠. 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이것은 다윗이 생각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솔로몬에게 솔로몬아, 너 대장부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네 후대에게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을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하실 거야. 다윗이 지혜를 가지고 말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너와 네 자녀들이 내 율례와 계명과 법도를 따라 나가기만 하면 내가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을 네 후대에게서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도 이 언약을 마음에 품고 있다가 솔로몬에게 유언처럼 말하는 거예요. 네가 대장부 같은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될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뭐냐? 왕위가 끊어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느냐? 우리가 왜 대장부 같은 믿음으로 헤쳐나가며 이겨나가야 하느냐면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야 돼요. 여기에 여러분이 큰 믿음을 가져야 할 줄 압니다. 큰 믿음. 저는 작게 말해요. 이런 말에 일부러 제가 작게 말해요. 왜? 제가 작게 말하면 여러분도 조그맣게 아멘 하거든요. 이런 말씀에는 여러분들이 양팔 들고 아멘 해야 돼요. 양팔 들고. 안 하잖아요. 정말이에요. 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되느냐? 내 앞에 많은 대적들이 있고 영적인 사단 마귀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는데 대장부처럼 해야 된다. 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와야 하기 때문에.
왕위가 끊어지지 않아야 함을 알고 있는 다윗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너 대장부 같은 믿음의 길로 하나님을 섬겨가야 한다. 왜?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하신다. 누가 왕위를 탐낼 수 있어요. 우리가 열왕기서 또 역대서 이런 데를 보면요, 왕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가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반역하는 일들이 막 일어나요. 반역하는. 왕이 총애하고 신뢰해서 군대 장관으로 세웠더니 반역을 해요. 반역하는 일들이 왜 없겠어요? 또 왕을 비판하거나 왕을 무시하는 일들이 왜 없겠어요? 또 주변의 나라들이 솔로몬이 등극한, 야, 다윗이 죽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다윗이 죽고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고 하더라. 그러면서 솔로몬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뭘 알겠어? 그러면서 솔로몬을 건드리면서 솔로몬을 자극하면서 시험해 보면서 솔로몬을 무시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왜 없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왕권을 안전하게 평안하게 어떤 일로도 반역을 당하지 아니하고 어떤 일로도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해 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사람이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반역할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대장부 같은 믿음의 자세로 나가면 하나님이 다 왕위가 도전받지 아니하고 왕위가 위태하지 아니하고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왕권을 붙잡고 가신다는 거예요. 왕권을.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에게서 그냥 저 감나무에 있는 감처럼 달려있는 것이 되어서는 안 돼요. 내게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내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니까 믿음의 대장부처럼 나가야 한다. 믿음의 대장부처럼. 그래야 하나님이 그 언약을 오늘 다윗과 솔로몬의 후예들에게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약속되고 이루어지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언약하신 언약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 나가야 한다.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오늘 낮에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지혜가 뭐냐? 지혜가 뭐라고요?
지혜가 뭐예요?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여러분들이 알아봐요. 기도 안 할 수가 없어. 무릎 꿇지 않을 수가 없어. 하나님께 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대한 계획을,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마지막 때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 시대가 점점 몰락하고 패역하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가운데 무서운 줄 모르고 죄악의 패망의 길을 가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우리 덕산제일교회를 통하여 하시려는 계획이 있고 우리 교회를 쓰시려는 계획이 있다. 이 계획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말씀을 따라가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테니까. 아멘. 하나님이 하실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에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서 나가야 한다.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니까 믿음의 대장부가 돼요. 하나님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려고, 다윗을 통하여 쓰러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는 사람. 왜 다윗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왔을까? 하나님은 다윗, 가장 연약한 목동 출신의 어린 나이, 칼도 잡아보지 아니하고 싸움도 싸워보지 아니하고 전쟁을 경험해보지 못한, 싸움에 대해서는 전혀 무능하고 문외한인 다윗을 들어서 싸움에 능하고 싸움에 대장부고 이런 골리앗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본다면 우린 다윗과 같이 대장부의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남선계 여러분, 믿음의 대장부가 되십시오. 아멘. 누가 가니까 뒤따라가는 자 되지 말고요. 누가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자 되지 말고요. 누가 안 해도 내가 대장부처럼 나가야 되겠다. 내가 대장부처럼 행해야 되겠다. 내가 나가면 다른 사람들이 따라온다. 내가 행하면 다른 사람들도 함께한다. 쫄장부가 되어가지 말고 뒤따라가는 자, 안 갈 수 없으니까 뒤따라가는 자가 되지 말고 대장부처럼 앞서가는, 개척해 나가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